자, 꼬리표 세 개로 완성하는 기적의 영어 공식 태그 영문법의 박쌤입니다. 자, 오늘은 어, 이전에 배웠던 기본 그 영어 문장의 부정문, 의문문, 평서문 요거 세 개 가지고 문장을 만들었다면 요거를 이제 한국어로 영어로 바꿀 때 아, 이 부정문, 의문문, 긍정문을 가지고 제가 그랬습니다. 뭐 한 사십, 오십 퍼센트는 커버할 수 있다. 영어 문장을 만드는 데 있어서. 근데 여기다가 더 힘을 실어주는 것이 시제를 바꾸는 거. 과거 시제, 미래 시제까지 집어넣게 되면 퍼센테이지가 훅 올라간다. 영어로 바꿀 수 있는 능력을 갖추는 그 퍼센테이지가 훅 올라간다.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듯이 또 의문문, 의문사 의문문까지 뭐 언제 어디서 뭐, 무엇을 어떻게 했나, 뭐 where, why, 뭐 what, 뭐 이런 거 집어넣으면 또 한 십 퍼센트 또 올라가고 자기가 영어로 구사할 수 있는 능력이. 그래서 이번에는 과거 시제, 오늘은 과거 시제에 대해서 한번 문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영어에 큰 규칙이 있습니다. 시제 반영, 삼 인칭 단수 반영 이런 것들은 전부 조동사에다 한다. 이게 영어의 큰 규칙입니다. 자, 봅시다. 우리가 어, 시제 반영을 조동사에다 한다 그랬죠. 근데 가장 전 시간에 배웠던 것 중에서 중요한 거는 비동사도 조동사다. 주동사만 조동사가 아니다. 그러나 이걸 알고 있어야 된다. 반쪽짜리 조동사다. 비동사는.
네.
다음 시간에 알려줄 그 미래 시제에서 왜 반쪽 시제, 반쪽짜리 조동사인지 알게 될 겁니다. 그러면 과거 시제를 나타내는 데 있어서 조동사에다가 반영을 시켜주기 때문에 뭐 동사에다 이디를 붙인다거나 아니면 불규칙 과거를 붙인다거나 이런 반영을 조동사에다 시켜주기 때문에 비동사도 과거로 만들면 과거 시제가 된다. 음, 요걸 알고 있어야 됩니다. 과거 시제를 표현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다. 네, 두 가지. 동사의 과거형을 쓴다. 동사의 과거형을 쓰는 방법. 첫 번째. 두 번째, 현재 완료형을 쓰는 방법. 두 가지 방법. 그런데 우리나라 문법 체계는 없습니다. 이건 제가 원어민들한테 다 물어보니까 이런 방법대로 쓴다. 현재 완료형이 뭐 과거에서 해온 것을 뭐 쭉 해오면서 현재까지 썼다. 뭐 과거하고 현재하고 관련이 있는, 어, 시제다. 선생님들은 늘 이렇게 얘기하지만 몰라서 그런 거예요. 그럼 물론 그런, 어, 일부분 그런, 어, 문법도 있긴 하지만 그것도 맞긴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현재 완료의 시제에서 제일 중요한 건 불특정 과거다.
특정가.
어, 요거는 동, 과거, 동사의 과거형을 썼을 때는 특정 과거.
아, 현재 완료형을 써서 현재 완료형을 썼다고 해서 현재 시제를 나타내는 게 아닙니다. 불특정 과거, 특정하지 않은 과거다입니다. 이겁니다. 그러면 불특정 과거하고 특정 과거가 어떻게 다르냐? 이런 거 있죠. 내가 어렸을 때 나 못 살았어. I was poor when I was young. 내가 어렸을 때. 이건 특정한 과거입니다. 어떤 시점을 얘기해 주기 때문에. 물론 그 term은 뭐 삼 년에서 오 년 더 길 수는 있지만 특정하게 어, 지적을 해줬기 때문에, boundary를 정해줬기 때문에 그건 특정 과거입니다. I was poor when I was seven. 내가 일곱 살 때 뭐, 나 못 살았어. 이렇게 특정하게 연도를 정해주거나 I was sick 뭐 when it was at seven. 일곱 시에 seven 에이엠 일곱 시에 나는 아팠어. 이렇게 특정한 시간을 정해줘도 되고 달을 정해줘도 되고 연도를 정해줘도 되고 일단 그 구체적인 시간을 정했다 그러면 그 특- 특정 과거입니다. 그런데 요 현재 완료형이라는 거는 have pp, 우리가 말하는 have 플러스 pp, 이거는 언제를 나타내느냐? 특정 과거가 아닙니다. 굳이 한국말로 하자 그러면 그냥 이전에, 예전에 나 뭐 했어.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현재 완료형을 말할 때 경험 결과 계속 완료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죠? 우리나라 문법책에 백 퍼센트 거의 들어가 있는 거. 현재 완료, 경험 결과 계속 완료의 용법으로 쓰인다. 경험, 예전에 뭘 경험했다. 결과, 예전에 했던 게 결과적으로 현재 이렇게 됐다. 계속, 예전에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쭉 해오고 있다. 계속. 완료는 예전에 해왔던 게 지금 막 끝났다. 이것도 웃긴 겁니다. 뭐 현재 완료 시제 설명하면서 나중에 다시 얘기하겠지만 지금 방금 끝났다, 이거를 근과거라고 합니다. 원어민들 근과거. 조금 전에 끝났다. 이것도 영어 현재 완료에서 아주 많은 포션을 차지하고 있는 어, 부분인데 우리나라는 그걸 몰라, 선생님들이. 그러니까 얘기도 할 게 없는 거예요. 예, 경험 결과 계속 완료다 맨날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그 완료라는 거는 영화 제목 있잖아요. You've got mail이라고. You have got mail. 뭐 너 메일 왔더라? 이겁니다. 메일 왔더라. Have you have got mail. You've got mail.
음.
어? 너 뭐 현재를 쓰거나 뭐 특정한 시점, 시점이면 과거를 쓰거나 이렇게 하지. 왜 현재 완료를, 완료를 썼을까? 경험 결과 계속 완료에 어디에 들어가는 겁니까 이게? 그런 boundary에 안 들어가는 현재 완료가 있다는 겁니다. 그런 것들은 다 불특정 과거. 언젠지는 모르지만 하여튼 예전에 뭐 했어? 이렇게 표현할 때 현재 완료를 쓴다는 겁니다.
I have tried this. 나 이거 해봤어. 언젠지는 몰라. 근데 예전에 한번 해봤어. 이런 표현할 때 현재 완료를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과거 시제를 쓸 때 과거형, 이렇게 단순 과거형을 썼다. 이러면 그래서 이제 문법에는 이렇게 되는 겁니다. 과거형을 썼 때, 썼을 때는 시간을 나타내는, 시점을 나타내는 부사구랑 같이 쓴다. When I was young, when I was at seven, when I was seven. 뭐, 뭐 이렇게 시점을 나타내는 부사구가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특정 과거이기 때문에. 요거는 불특정 과거, 요거는 특정 과거. 불특정 과거. 그러니까 우리가 경험 결과 계속 완료에 신경 쓸 필요 없이 나 예전에 뭐 해봤어. 이럴 때는 과거, 과거 대신에 현재 완료를 쓰는 겁니다. 이런 거는 우리나라 문법책에 없어요. 근데 이렇게 문장을 보다가도 현재 완료의 용법, 경험 결과 계속 완료에 boundary에 들어가지를 않아. 근데 현재 완료를 썼어. 그러면 그건 이제 우리가 예, 용법이 없다고 포기할 게 아니라 불특정 과거구나. 그냥 예전에 뭐 해봤어. 물론 거기서 boundary를 좀 크게 벌리면 경험의 뜻, 그죠? 예전에 난 한 번 해봤어, 두 번 해봤어. 여기 안에 포함될지는 모르지만 이거 과거 시제하고 이렇게 분간을 해줘야 되는 겁니다, 원래. 그래서 요 두 가지가 있다, 과거 시제에는. 만약 그 여자? 그 여자 한번 봤어. 언제 봤는지 몰라. 현재 완료로 쓰는 겁니다. I have seen her. I've seen her in the laboratory. 뭐, 뭐 이렇게 쓰거나 그냥 현재 완료로 쓰면은 언젠지는 몰라. 그냥 뭐 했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지금 배우고자 하는 거는 그냥 과거형, 특정 과거, 아, 불특정, 아, 특정 과거죠. 그냥 과거 시제. 가장 간단한 건 그겁니다. 조동사에다가 시제 반영시키고 삼 인칭 단수 반영을 다 시킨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조동사의 과거형을 쓰면 되는 겁니다. 그렇잖아. 응? 나는 방 안에 있었어.
I did
아이, 방 안에 위치나 시간이 나왔어. 그러면 전치사 쓸 생각을 해야지.
at home.
아, I
I was at home.
그렇지. 두 동사를 쓸 게 아니라 명동형 부정의 동사가 아니야. 그럼 비동사 바로 나와야 되는 겁니다.
I was at home.
그렇지. 일곱 시에.
Uh, I was uh, at home at seven o'clock.
오케이. 시간이나 장소를 나타내기 위해서는 전치사가 나오는 겁니다. 나중에는 얘기하겠지만 이게 전치사 꼬리표입니다. 내 그, 태그 영문법에서.
I was I was in the room at seven. 그쵸?
I was in the room at seven, at seven o'clock
어. I, 어, I was in the room. 장소나 시간을 나타내는 전치사 나왔으니까 뭐 at seven. 아침에 그러면 I was at I was in the room at seven in the room in the morning.
in the morning. 아, 근데 이제 in이 두 번씩 들어가는 이 부분이 좀, 아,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어, 상관없어요. 그 명, 뭐 명동형부를 붙여서 어, 부사구가 들어가는 두 개 들어가는 거예요 지금.
아, I was in the room at seven in the room.
At seven, at seven in the room 두 개 들어갔잖아요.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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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was in the room.
상관없다 이거야. 부사구는 두 개 들어가든 세 개 들어가든 상관없다.
I was in the room at seven o'clock in the morning.
In the morning 두 개 들어가든 세 개 들어가든 상관없다. 그래서 어, 하여튼 원어민들은 중복되는 걸 싫어한다. 그렇기 때문에 전치사 두 번 들어가는 걸 싫어한다. 그러면은 이것도 문법책에는 안 나와 있는데 전치사의 대격이라고 해서 전치사 없이 어, 부사구로 썼을 때 그냥 그거만 썼을 때 시간을 나타내는 어, 의미가 된다 그러면 생략하는 겁니다. 전치사도. 그래서 I was in the room at seven this morning.
This morning. 아, this morning.
아, 오케이. 그게 이제 전치사의 대격.
아, 어,
전치사 두 번 들어가는 게 껄끄러워. 그냥 하나는 그냥 전치사의 대격으로 하나 생략하고 그냥 this morning만 쓴다.
어.
아.
주로는 this morning을 많이 쓰겠네요.
많이 쓰죠.
어, I was in the room at seven o'clock this morning.
네. 영어의 철칙은 하나. 원어민들은 중복되는 걸 싫어한다.
싫어한다. 어.
네. 그리고 두 번째 철칙은 뭘까요? 무거운 거 and way 법칙이라고 무거운 건 뒤로 간다.
무거운 건 뒤로.
아.
무거운 거 뒤로 간다.
어, 무겁다는 거는 뭐냐면 단어가 여러 개인 건 뒤로 간다. 그리고 또 한 짧은 거, 하나짜리 단어 이런 거.
가까운 건 앞으로 온다. 자, 아니 이 미래, 현재, 미래 뭐 이런 거 쓰면 어,
그거는 이제 조동사로 표현을 해주는 거니까 시제는 I saw, 만약에 I saw running dog 이렇게 나는 개를 봤어. I saw dog 아닙니까? 어? 근데 뛰는 개를 봤어.
진행형
뛰는 요거 요거는 이제 ing 꼬리표에 나중에 배우겠지만 ing 꼬리표를 붙여서 형용사로 쓰자는 겁니다. 요 dog를 꾸미려고 형용사로 썼죠.
달리는
어, 달리는 개를 봤어. 이렇게 하나짜리니까 앞으로 나오지. And way 법칙에서 길면 길다는 거는 여기다 뭘 붙여야 되겠죠? 그러면 체육관에서 뛰는 개를 봤어. 아, in the 도, 도로로 합시다. In the street, on the street. 그러면 I saw dog
I saw I saw dog running on the street.
running. Okay, on the street. 길어지면 뒤로. 하나짜리는 앞으로 가지만 and way 법칙에 의해서 긴 거는 뒤로 간다. And, and way. 무거운 건 뒤로 간다 이겁니다. 단어가 길어지면 뒤로 간다. 요 규칙은 철칙이니까 영어의 큰, 큰 규칙 중에 하나. 그리고 조동사 두 개는 같이 못 들어간다. 이것도 큰 규칙입니다. 오늘 뭐 잠깐 얘기해, 어, 큰 규칙은 한번 잠깐 얘기하고 갔고요. 보십시오. I am in the, in the room. 요거였는데 시제, 요게 조동사이기 때문에 비, 조동사니까 비동사, 비동사도 조동사라 했습니다. 그리고 요거 과거 시제로 바꿔주면 되는 거죠. 과거 시제를 만드는 첫 번째 규칙이 그냥 조동사를 과거로 만들면 된다. 그러면 일반 동사를 가지고 나는 너를 사랑한다. 요 과거로 하면
I loved you.
좋아. 원래는 I love you였는데 조동사에다가 ed를 저 과거 시제 표시를 해준다면서.
예.
그러니까 원래 앞에다가 do를 붙여야 되는데 요게 워낙 자주 들어가니까 생략됐다.
생략, 생략됐다.
요게 생략. 생략됐으니까 과거 시제 ed 붙여줄 자리가 없다. 어디다 붙여주느냐? 동사에다 붙여준다. 조동사 자리가 없으니까 이럴 땐 동사에다 붙여준다. 삼 인칭 단수 시제 반영도 그랬잖아요. 원래 시제 반영 같은 거 삼 인칭 단수 반영은 전부 다 조동사에 시켜주는데 평서문에서는 요거 동사에서 요거 do가 생략되니까 붙일 데가 없으니까 I love, 아, 요건 일 인칭이니까 she loves me, he loves me 이렇게 삼 인칭일 때는 동사에다 붙여준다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일반 동사일 때는 조동사가 생략됐으니까 동사에다가 시켜준다. 그래서 동사에다가 전부 다 그죠? 옛날부터 어느 시점에선가 계속 예전에는 불규칙 동사라고 있죠. 불규칙 동사, 동사하고 현재, 과거, 과, 과거 완, 현재 완료, 어, 어. 과거 분사, 현재, 과거, 과거 분사, 뭐 에이비비형, 에이에이에이형, 뭐 현재, 과거, 어, 과거 완료, 어, 다 똑같은 거. 그죠? 근데 이거는 ed만 붙였기 때문에 어, 규칙입니다. 이거는 규칙. 옛날에는 다 불규칙 동사였다는 거야. 그런데 시간이 흘러오면서 어, 문법들이 다 간결, 간결하게 변하는 어, 패턴이 있다. 그래서 어느 순간인가 야 그냥 see, saw, seen 뭐 이것처럼 야 그냥 어, ed 붙이자.
그냥 불규칙 과거로 쓰지 말고 ed를 붙이자. 현재 어, 영어에서는 옛날에 불규칙이었던 게 그냥 ed만 붙여서 과거를 쓰는 사람들도 있다. 왜냐하면 지금 과도기다. 불규칙에서 규칙으로 넘어오는 과도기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점점 이제 규칙으로 넘어올 것이다. 하나 둘씩 단어들이. 근데 한번 보세요. 우리가 불규칙 단어라고 외운 거 see, saw, seen 뭐 또 뭐 있어요? 뭐 과거, 과거 동사, 뭐 현재 과거, 과거 분사, 뭐 전부 다 다른 것들은 불규칙입니다. 그런데 이것들을 외워야 된다 이러니까는 그죠? 뭐, 뭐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얼마 남은 게 많지는 않은 거예요. 규칙으로 넘어오지 않은 게 아직 많지는 않아요. 잘 보세요. 그 불규칙 단어들은 자주 쓰이는 단어입니다.
음.
불규칙 단어가. 그러니까는 너무 자주 쓰이기 때문에 그거 한번 바꾸기가 힘드는 거야. 규칙으로 넘어오기가 힘든 거야. 너무 자주 쓰이니까. 우리나라에서 어떻습니까? 짜장면을 자장면으로 바꾸려다가 실패했죠? 그래서 변기하기로 했지 않습니까? 자장면도 쓰고 자장면도 쓰고. 왜 그렇습니까? 너무 자주 쓰이는 단어라 언어의 그런 습관들을 한번 바꾸기가 힘들다. 그래서 사람들이 자주 쓰는 단어는 그렇게 바꾸기가 힘든 겁니다. 그래서 자주 쓰는 단어들이 거의 불규칙이다. 예. 지금 뉴욕타임스에서나 아주 공신력 있는 그 매거진에서도 그냥 불규칙 안 쓰고 ed를 쓰는 경우도 있다. 연설 같은 아주 저명한 사람들이 연설하는데도 그냥 ed만 붙여서 불규칙, 그걸 규칙의 범주로 넘겨서 어, 연설하는 사람들도 있다. 불규칙 동사는 잘 보면 자주 쓰이는 단어다. 짜장면처럼. 네? 너무 자주 쓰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 비동사 한번 바뀌었고, 요거는 그죠? 불규칙이면 불규칙에 맞게 과거 동사 쓰면 되는 거고, 요거는 왜냐? do가 생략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쓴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만 더 해볼까요? 그들은 아, 뭘로 할까? 그들은 바보였다. 그들은 바보였다. 쌍시옷 붙으면 과거입니다. 우리나라에서 말이 뭐뭐였다, 했다, 응? 다 쌍시옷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무슨 문법을 보더라도 우리나라 언어하고 자꾸 연관을 시켜서 아, 요런 규칙들은 아, 요런 문법이구나 아셔야 됩니다.
They were foolish.
Foolish?
바보가
Idiot.
idiot, idiot.
Idiot. They were idiot.
요건 주어 자리니까 주격. 요거는 보어 자리, 비동사 뒤에 자리는 이제 보어 자리. 주어의 상태나 아, 모양 뭐 이런 것들을 보충 설명해 준다. 그래서 보격입니다. 비동사 뒤에 보어 자리. A하고 B는 항상 equal 상태가 돼야 되는 겁니다. 비동사를 앞뒤로 해가지고. 그래서 s를 붙이는 거죠. they가 복수니까. 어. 그들은 were. they에 맞는 과거가 어? were니까 복수 비동사가 오늘 잘했습니다. idiot, 바보, 얼빵이들. 예? 그들은 얼빵했다. 어, 바보였다.
They were idiots.
오케이, they were idiot. 부정문.
They weren't idiots.
오케이, they weren't, they were not idiots. 의문문.
Were they idiots?
오케이. 순서 바꾸면 되는 거죠. 이게 조동사로 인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순서 바꾸고 not만 붙이면 부정문, 의문문 되는 겁니다. 음. 그녀는 아름다웠어.
She was uh, beautiful.
오케이. She was beautiful. 지금 인터벌이 지금 일 점 몇 초, 이 초는 안 된 것 같고 요게 no time으로 나올 정도로 연습을 해야 된다. She was beautiful. 그럼 부정문. She was not beautiful.
She was not beautiful.
의문문. Was she beautiful?
Was she beautiful?
뒤에는 올리는 거. 의문문 뒤에 올리는 걸 규칙이니까.
Was she beautiful? Was she not? 아니, 아,
그럴 수도 있어요. 왜냐면 우리가 wasn't she beautiful? Wasn't she beautiful? 근데 강조하려면 떨어뜨려 놓을 수도 있어. Was she not beautiful? 이렇게 회화체에서
부정문의 의문문도 있습니까?
wasn't.
어, what, what, wasn't she beautiful?
오케이.
이런 문장도 있어요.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면 was she beautiful? 이거하고 wasn't she beautiful? What's the difference between two expressions? 두 가지 그 표현에 있어서 차이점이 무엇인가? 음? 항상 물어봅니다. 내가 원어민한테 십 년 이상 물어본 게 그겁니다. 이 표현의 차이가 무엇이냐? Was she beautiful? Wasn't she beautiful? What's the difference? 이렇게 물어보면 글이 많이 모자라는 애들은 모릅니다. 원어민들도.
아하.
많이 좀 글이 있는 아이들, 얼굴 전체에 글이 좀 보이는 애들, 그래서 그런 애들은 이제 차이점을 얘기를 해주곤 하죠. 그 미국의 그 장님 가수 누굽니까? 세계적인 가수.
스티비 윈, 스티비 윈던가 원던가 스티비 원더, 스티비 원더, 윈던자 원더, 스티비 원더가 자기 딸을 낳았는데 자기가 장님이기 때문에 너무 딸을 보고 싶은데 볼 수가 있어야지.
원더, 스티비 원더, 원더, 원더.
그래가지고 그 사람 노래 중에서 Isn't she lovely? 명곡 아닙니까?
Isn't she love?
Isn't she lovely? Isn't she
얼마나 사랑하지 않을 수 있니?
Is she lovely는 그녀가 사랑스럽지 않나요?
어, 어.
요겁니다. 그 우리말로 해봐. 그녀가 사랑스럽, 만약에 Is she lovely라면
어떻게 사랑하지 않을 수 있니?
봐봐. 그녀가 사랑스럽지?
예, 예.
이겁니다. 그녀가 사랑스럽지? 이거는 그녀가 사랑스럽지 않니?
않니?
이겁니다.
예, 예,
그러나 한국말로 했을 때 그 뉘앙스는 똑같은 거잖아요.
예, 예,
그녀가 사랑스럽다는 거를 물어보는 거잖아요. 사랑스럽냐 아니냐 이거 물어보는 거지 않습니까?
예,
내가 two expression 중에 차이가 뭐냐 원어민한테 물어보니까 글이 보이는 원어민들이 그 스티비 원더가 얼마나 그죠? 딸을 보고 싶었으면 어떻게 생겼는지 몰라. 맨날 더듬기만 해. 한번 보고 싶은데. 그래서 자기가 생각할 때 만져봤을 때나 안아봤을 때 너무 사랑스럽고 예쁜데 상대방한테 그걸 물어보려고 예쁘냐 안 예쁘냐 물어보려고 Isn't she lovely를 쓰는 게 아닙니다.
예,
이거는 진짜 물어보는 거죠. 그녀가 사랑스럽냐 아니냐 이건 물어보는데 Isn't she lovely라고 이렇게 부정의 의문문을 물어봤을 때는 내가 생각하는 거는 사랑스러운데 야, 사랑스럽지 않아 하고 상대방의 의견을 나 쪽으로 몰고 가려고 하는 의도를 가지고 있을 때 부정의 의문문을 쓴다. 그래서 나는 사랑스러운데 너는 사랑스럽지 않아? 너도 당연히 <laughs> 사랑스러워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의도가 이 부정의 의문문에 들어있다. 스티비 원더의 딸을 사랑하는 애절한 마음이 아, 들어가 있는 문제.
예. Isn't she lovely?
Lovely, isn't she beautiful인가?
Isn't she lovely?
Isn't she wonderful? 뭐 하여튼 딸을 한번 보고 싶은데 아, 보지는 못하지만 상대방도 분명히 나, 내 딸이 예쁠 것이고 내 딸을 당연히 사랑받은 사랑받기 위해서 태어난 아이니까 사랑 좀 해줘라. 아, 이런 아버지의 절절한 아, 이런 모션, emotion이 들어가 있는 노래다.
예. 아,
그래서 부정의 의문문으로 물어봤을 때는 자기적으로 자기가 생각하는 의도대로 상대방을 몰고 오고 싶어하는 이러한 의도가 담겨진 것이다. 부정의 의문문은 강조의 뜻이 있는 것이다. 사랑스럽다는 걸 강조하려고.
나는 가난해.
I was poor.
가난해.
가, 가난해.
가난하니 poor잖아.
아,
그럼 뭘 붙여야 되는 거야? 주어 동사인데. I am poor.
I am poor. 어.
왜냐면 poor가 형용사니까.
난, 아, 나는 가, 아, 나는 가난해.
어, 어.
I am, I am poor.
I am poor. 왜냐면 poor가 형용사니까 비동사만 붙이면 되죠.
아, I am poor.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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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am poor.
네. 나는 가난했어.
I was poor.
오케이. 좋습니다. 왜냐면 규칙이 조동사에다가 조동사를 과거로 만드는 것이었으니까.
네.
예. 요것도 두 동사가 있으면 did로 바꾸면 되는 것이고. 어, I 나는 너를 봤어. I 나는 너를 봐. 그럼 I see you. I see you. 과거는 난 너를 봤어. I see의 과거가 뭐야?
So.
I saw you. 난 너를 봤어. I saw you in the street. On the street. 뭐 이렇게 쓰면 되는 거죠. 불규칙일 때는 불규칙 과거 동사를 쓰면 되는 겁니다. 이것도 나중에는 그지 규칙의 버, 규칙의 범주로 넘어오면은 C에다가 아마 D만 붙일 것입니다. 예?
음.
이렇게 이디를 붙이려고 그러면 E가 세 개 나오니까 반복되는 거 싫어한다.
싫어하네.
그러나 이렇게 바뀌지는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seed가 저 씨라는 씨앗이라는 뜻이 따로 있기 때문에 아, 이렇게 헷갈리는 거는 피한다.
어, 단어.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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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원어민들이. 그러나 첫 번째 그 대세의 흐름은 영어는 심플한 쪽으로 움직이고 있다.
음,
그러나 그게 헷갈릴 우려가 있다? 그러면 그건 안 쓰는 겁니다.
예,
큰, 큰 규칙은 그겁니다. 심플한 쪽으로 가고 있지만 헷갈려? 안 쓰는 겁니다. 네. See의 과거가 seed라고 될 가능성은 상당히 작다.
음,
없을 수도 있다. 헷갈리니까 씨앗이라는 명사가 따로 단어가 있기 때문에. 됐죠? 오늘은 어, 과거 시제에 대해서 오늘 알아봤습니다.
네,
조동사에다가 이디를 붙이거나 과거형으로 만든, 만든다. 뭐 쉽잖아요. 그죠?
예, 예,
조동사만 바꿔 과거형으로 만들어주면 과거 시제가 된다. 뭐뭐 했어. 이런 뜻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네, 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